나는 펫트리움 여기서 시작해. 반려견을 위한 꿈의 공간 만들래. 하늘까지 닿는 이 꿈을 내 손에, 서로를 위한 집 여기서 펼쳐내.
반려견 1500만 시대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는 반려견 출입금지라는 푯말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미국에서는 이렇게 반려견을 환영한다는 광고까지 볼 수 있는데요. 과연 반려견 선진국이라 불리는 미국과 우리나라 반려견 주거 문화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매주 월요일은 펫트리움 유튜브와 함께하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펫트리움 진행을 맡은 펫집사 유병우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반려견 문화를 만들고 정착시키기 위해 노력하시는 이 시대 최고의 펫 로맨티스트 김민수 교수님을 모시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교수님 잘 지내셨죠?
네네네.
그 스튜디오를 좀 바꿔서 그 전에 하던 스튜디오보다는 조금 더 넓은 스튜디오로 옮겼는데요. 분위기가 좀 약간 긴장되시고 어떠십니까, 교수님?
아, 네, 긴장 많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정신 차려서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교수님. 의상도 스튜디오랑 맞추신 것 같습니다.
아, 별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예.
네, 네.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한번 우리 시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것이 우리 반려견 주거 문화인데요. 한국의 그 반려동물과 함께 살기 생각보다 복잡하다고 생각하시죠?
아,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반려동물 주거 문화에 관계된 부분들이 국내 아직 정확히 정착이 안 되다 보니까 좀 복잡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국내는 아무래도 아파트 주거 비율이 단독주택 비율보다 높기 때문에 아파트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현행 공동주택관리법에 따르면 아파트마다 반려동물과 생활할 수 있는지 여부가 각각 다릅니다.
네,
입주 전에 반드시 해당 아파트의 관리 규약을 좀 확인을 해야 하고요.
네,
가축을 사육할 경우에는 관리 주체, 관리소의 동의를 좀 받아야 합니다.
음,
실제로 조사를 해보면 많은 반려인들이 관리사무소 눈치를 보고 있고 이웃 간의 눈치를 보고 살고 있고요.
네,
법적으로는 가능하다고 해도 실질적으로는 여러 가지 허들이 존재하는 게 현실입니다.
네,
대부분의 공동주택에서 관리사무소 공동주택 관리 규약에 따라 일부 단지는 특정 품종을 제한한다든지 크기나 마리수 제한을 두고 사육에 대한 사전 동의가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반려견 짖는 소리의 주된 원인이 되는 소음 문제나 배변 처리 미흡으로 인한 악취, 목줄 미착용으로 발생하는 통제 불가 상태로 인한 이웃 간의 갈등, 이런 지속적인 민원으로 법적 분쟁, 많은 제약사항을 안고 있는 게 국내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데 있어서의 한계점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직은 우리나라에서 내가 반려인이라 하더라도 이 반려견을 같이 사는 주거공간을 가서는 아무래도 눈치를 보고 여러 가지 힘든 점이 아주 많네요.
네, 아직까지는 저희들 제도화되고 법제화된 부분이 조금은 미약하기 때문에 많은 불편을 안고 있는 게 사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사실 우리나라는 개인주택보다는 아파트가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주민들 간에 서로 불화라든가 그런 불만들이 상당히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세계에서 반려견에서 가장 많은 반려견의 천국, 미국의 주거 문화는 어떻습니까?
네, 아무래도 미국, 한국 많은 차이들이 있죠. 미국 놀랍게도 아주 체계적입니다.
아,
반려견과의 동거를 위한 체계적인 비용 시스템이 아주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반려견 소유 가정이 약 5천만 가구라고 통계 수치상 나와 있고요.
네,
거기에 약 8천만 마리의 반려견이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되고 있는데요.
네,
세계에서 가장 시스템화되고 제도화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를 들면 pet deposit이라는 제도, 임대인과 임차인, 임대기간이 종료된 후에 이사 시점에서 반려견을 통해서 훼손돼 있는 그런 물건들이 없다고 하면 돌려주는, 환불해주는 보증금 제도를 pet deposit 제도라고 합니다.
아, Deposit, Pet deposit. 네,
예, 보증금의 액수는 약 미니멈 100달러에서 600달러까지 벌어진다라고 합니다.
네,
또 한 가지는 pet rent 제도입니다.
네,
해석을 하면 반려동물 월세 개념이죠.
네,
월별로 부과되는 추가 요금, 예를 들면 10달러에서 많게는 50달러까지 추가 요금을 부과를 해야 된다.
네,
네, pet rent 제도고요. 또 하나는 pet fee 제도가 있습니다. 반려동물 수수료 제도죠.
네.
반려동물 입주를 허용하는 대가로 환불되지 않는 그 일회성 요금으로 맥시멈 300달러까지 부과가 된다고 합니다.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한국은 뭐 이웃집과의 눈치, 갈등 이런 것 때문에 문제가 많고 아직은 제도화가 되어 있지 않지만 미국은 아예 돈과 시스템으로 해결하고 있네요. 교수님, 이렇게 한국과 미국이 반려견을 대하는 문화 자체가 지금 틀리네요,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정리를 하면 정말 시스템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이 미국의 방식의 장점은 예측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네. 아,
반려인도 집주인도 서로 무엇을 기대할 수 있는지 아주 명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하지만 이 deposit 제도, 렌트 제도, fee 제도 사실 저희 나라에 도입하기에는 경제적 부담이 큰 것도 사실입니다.
네. 그렇지만 교수님, pet deposit이죠? 예, 발음이 안 좋아서.
예, deposit, 예, deposit 맞습니다.
그 제도는 사실상 굉장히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 개인적인 견해에서는 보증금을 넣고서 만약에 이사 갈 때 시설물들에 만약에 훼손이 있으면 보증금에서 일부 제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들어갈 때 정당한 돈을 주고 내가 잘 살고 거기서 잘 주거하고 있다가 이사 갈 때 거기에 대한 비용을 차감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미국 제도지만 한국에서 도입해도 괜찮은 제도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교수님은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뭐 엊그저께 이제 대선 저희 선거를 했지 않습니까?
네네.
예, 이제 아무튼 정권이 좀 바뀌는 그런 과정에서 반려동물, 국내 반려동물 관계된 제도적인 부분들이나 법제적인 부분들, 농림축산부와 같이 여러 부분들, 많은 부분 수정 보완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deposit 제도나 렌트, fee 제도 저희 나라도 도입하는 그런 부분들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아, 교수님께서 그 전에 지적해 주신 문제인데요. 저희가 그 반려견이 농림수산부에서 관리하고 있나요? 아니면 어디서 관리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죠, 그때?
네, 아직까지 저희 반려동물에 관계된 부분은 농림축산식품부에서 모든 부분 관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농림축산식품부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러면 원래는 거기가 맞나요? 거기서 관리하는 게 맞나요, 교수님?
조금 예민한 부분이기는 합니다.
아,
뭐 기존 수의학 쪽이나 이쪽 반려동물에 관계된 부분들 농림축산부에서 관장은 하고 있대.
네네.
현재는 국내도 반려동물 문화 자체가 많은 부분 업그레이드 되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문화 부분은 문화관광부에서 관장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아니겠나라는 그런 부분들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네. 아, 아. 그러니까 지금은 농림축산부에서 모든 것을 관리를 하지만 문화적인 부분은 문화관광부에서 별도로 해도 괜찮지 않겠느냐 하는 교수님의 개인적인 견해시라는 말씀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한국에서는 반려인이 집을 구하는 것도 어렵지만 사실 정작 살기 시작하면 더 큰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큰 문제점 중에 어떤 문제점들이 있을까요?
네, 실제로 반려동물을 둘러싸고 반려인과 주민들 간의 불화, 그리고 층간 소음 분쟁, 이런 다양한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래서 펫티켓 교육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는데요. 저희 대학에서도 국내 최초로 만들고 있는 반려동물 테마팍에서 반려인이나 비반려인들 교육 프로그램을 구상하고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사회화 훈련, 예절 훈련, 그리고 펫 토크 등을 통해서 반려견의 문제 행동에 대한 강의나 질의응답, 반려견 기초교육과 사회화 교육, 그런 부분들을 기반으로 해서 프로그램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여기에 저희 펫트리움 전문가분들, 저희 유집사님 포함한 전문가분들 재능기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교수님이 충북보건과학대에서 제가 알기로는 반려동물 문화학과도 교수님이 최초이시고, 그 다음에 대학 내에 캠퍼스 내에 테마파크를 만든 것도 제가 알기로는 국내 최초로 알고 있는데 맞을까요, 교수님?
네, 맞습니다.
네.
반려동물 문화학과 국내 최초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반려동물 문화학과는 아직 만들어진 나라가 없습니다.
아,
최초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대학 내 반려동물 테마팍, 반려동물 문화를 핸들링하고 관장해주는 그런 대학도 저희 학교가 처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꼭 대한민국 최초지만 최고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러면 미국의 주거문화의 문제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교수님?
네, 한마디로 미국 엄격 그 자체입니다.
네,
미국에서는 강력한 책임과 의무를 지키는 법규가 아주 잘 돼 있다는 것입니다.
네,
반려견이 짖는 소리가 30분 이상이 지속이 되면 경찰이 즉시 출동합니다.
네,
그리고 산책 중에 배설물을 미수거했다. 100만 원 정도의 벌금이 부과가 됩니다.
네,
반려견을 학대하거나 방치했다고 하면 반려견은 동물보호소로 바로 들어가게 되고 거액 벌금을 반려인은 내게 됩니다.
네,
그리고 교도소까지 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결국 아직까지 그런 문화가 정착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결국은 예방이고 미국은 결과에 대한 사후 처리의 차이네요, 교수님.
어떤 거를 잘못했으면 바로 벌금이 부과되거나 교도소를 가거나 또 신고를 하거나 이렇게 해서 사후 처리가 미국은 완전 제도화돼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한국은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예방에 중점을 둔다면 미국은 강력한 처벌, 억제 효과를 노리고 있는데요.
네.
어느 쪽이 더 효과적인지는 각자 한국과 미국 문화적 배경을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제가 알기로는 교수님, 반려견을 키우다가 이사를 갈 때 또는 부부가 이혼을 할 때 이혼 소송을 하면서 반려견 양육 소송도 같이 한다고 제가 알고 있는데 그건 맞습니까, 교수님?
네, 그렇습니다.
아,
반려견을 과연 누가 키울 것이냐에 대한 소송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아, 그 그러니까 자녀 양육 소송 플러스 반려견 <laughs> 양육 소송까지 같이 해야 되는 상황이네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아, 하여튼 미국은 여러모로 변호사님들이 일이 굉장히 많아서 좋겠습니다. 이 반려견 양육 소송까지 한다면 우리나라도 소송이 아마 많아질 것 같습니다, 교수님. 자, 반려견 시장만 키웠지 반려견 문화가 커졌다는 의구심이 듭니다.
네, 우리나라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에 따르면요, 2024년 5조 원이었던 반려동물 시장이 2027년도에는 약 6조 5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네,
스타필드 하남을 시작으로 대형 쇼핑몰 공간에도 조건부로 반려동물 동반을 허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반면 미국은 이미 고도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예를 들면 pettery, pet friendly, petaria라는 이런 키워드로 대표되는 시장에서 24시간 반려동물 전용 TV 채널까지 등장을 한 상황이죠.
네,
그렇다고 정의를 하면 한국은 급성장하는 시장이고 미국은 성숙하고 이미 고급 서비스를 지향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한국과 미국의 반려견 주거 문화를 비교해 봤는데요. 한국도 분명 빠르게 변화하고 있지만 진정한 pet friendly 사회가 되려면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반려견 시장만 키웠지 반려견 문화가 커졌다는 의구심만 듭니다.
네, 중요한 건 어느 쪽이 더 좋다, 나쁘다가 아니고요. 우리만의 방식을 찾는 겁니다.
네,
제도적 뒷받침과 함께 반려인의 책임의식, 그리고 사회 구성원 모두의 배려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반려인과 반려견이 더 행복하게 사는 세상. 그게 우리가 꿈꾸는 문화 아닐까요? 반려인과 반려견의 주거 문화, 이제 우리 모두의 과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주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유집사 유병우,
김민수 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펫트리움 여기서 시작해. 반려견을 위한 꿈의 공간 만들래. 하늘까지 닿는 이 꿈을 내 손에, 서로를 위한 집 여기서 펼쳐내. 강아지들과 함께 달리며 뛰어 웃음이 넘치는 그 모습이 좋아. 행복 가득한 이 순간이 내일도.